걔 어떻게 됐대? 뭐 그냥 정신병이 도져서 했대. 그러고 또 똑같은 거에 반복. 바뀌지 않아. 누가 한두 명 죽어도 바뀌지 않아요. 진짜 정말 신기한 경험이었어요. 점심 때 본과 1학년 때 3월 달에 그때가 제일 빡세게 공부하거든요. 해부학에 이제 사지라 그래서 사지가 이제 팔다리를 사지라 그러는데 그때까지가 제일 많이 공부를 하고 하는데 정말 점심시간에 저는 그런 거 되게 싫어했어요. 과학고 때부터 공부한다고 막 지하철에서 책 보고 막 걸어다니면서 책 보고 이런 거를 저는 차라리 내가 그때 책을 안 보고 공부를 안 하면 안 했지, 내가 공부 잘한다는 거를 막 누구한테 티를 내거나 이러는 거를 저는 약간 좀 과민하게 싫어하는 스타일이었는데, 그래서 저는 본과 때도 점심 먹으러 갈 때도 막 애들이 막 책을 들고 가는 거예요. 주위에서 막 아는 애들이 막 과학고 애들이 뭐 후배들이 막, 저는 이제 후배들이랑 다녔으니까 걔네들이 책 들고 갈 때도 저는 책을 안 들고 갔어요, 처음에. 근데 그 이제 함춘관이라고 식당 있잖아.
식당 있지.
식당에서 이제 본과 1학년 뭐 한 뭐 100명 이런 애들이 밥을 먹는데 제가 100명 넘게 들어가는 식당이거든요. 저 빼고 다 밥을 먹으면서 책을 보고 손으로 종이 같은 거 보고 내 눈에 보이는 애가 한 3, 40명 되는데 3, 40명 다 이러고 있는 거예요. 나 빼고. 그래서 어땠는지 알아? 나는 책을 보기 싫은데도 다음 날부터 책을 들고 갔어. 왜냐면 내가 너무 튀는 거야. 그때 이게 나이 24 먹고 뭐 하는 짓인가. 내가 차라리 중고등학교 때도 그 짓을 하면 나는 안 하자는 쪽이었는데 과학고 식당에서도 벌어지지 않은 일이 의대 식당에서 벌어지고 있다니까요. 오, 나는 진짜 약간 쇼킹, 약간 문화적 충격이었어요. 진짜 눈에 들어오지도 않고 밥 먹고 차라리 빨리 가서 공부하면 되잖아요. 그 사실 밥 먹는데 한 15분도 안 걸리거든요. 엄청 빨리 먹기 때문에. 와, 그때도 책을 이렇게 저 빼고 앞에 눈앞에 있는 3, 40명이 책을 보고 있더라니까요. 나는 그게 되게 약간 그러지. 눈앞에 보이는데 이게 약간 꿈인가? 약간 소화도 안 됐어, 초반에. 되게 신기한 경우. 이게 형준이랑 또 다르게 이런 얘기를 하게 되네요. 아, 형준이랑은 이런.
너네가 좀 근데 심했던 것 같아. 우리는 밥 먹을 때는 그래도 <laughs> 밥 먹는 애들이 더 많았어.
그러니까! 아, 좀 신기했어. 그때는 2004년이니까 핸드폰이 요즘처럼 이렇게 막 폰카메라가 발달된 시기가 아니었잖아.
어, 어,
요즘에서 나 찍었을 거야. 그거 진짜 찍어서 내가 페북이나 이런 데 올렸을 거야. 봐라. 이런 미친놈들이 있다.
어,
막 이러면 진짜 너무 신기해. 내가 진짜 거짓말하다 아니고 나 빼고 그 제가 다음날부터 책을 들고 갔다니까. 족보 나눠주잖아. 신학기 시작할 때.
어,
그거를 다 보고 있는 거야. 야, 진짜. 아, 나 이해가 잘, 지금도 사실 잘 이해가 잘 안 가. 그 애들이 이제 사지 끝나고 이제 조금 풀어지고, 그 다음에 1학기 끝나고 여름방학 끝나니까 이제 풀어지더라고.
음,
이제 소위 말해서 A를 포기하는 사람들이 이제 나오면서, 나와 같은 동지들이 나오면서 이제 좀 인간답게 바뀌었지. 야, 진짜 나 깜짝 놀, 아직도 기억이 나네. 그때 막, 그때 너 공보의 뭐 간다고 공부한다고 막 의대 도서관 오고 그랬어요.
어,
그때 막 되게 얘 공보의 갔었거든요, 졸업하고. 그래갖고 그때 되게 와서 되게 즐기듯이 의대 도서관에서 <laughs> 나 막 죽어가고 있는데 막 그때 왔었어. 맞아. 선욱이랑 저랑 이제 그런데 되게 그 염증을 느꼈던, 안 느끼고 열심히 하는 과학고 친구들이 더 많았어요. 네.
열심히 하는 과학고 친구들이 뭐 학점 잘 받는 친구들도 있고 한데 저랑 준석이는 뭐
잘 받고, 네, 우리는 약간 그런 쪽이랑 좀 굳이 그렇게까지 해야 되나. 그렇게까지 안 해도 행복하게 살 수 있는데 <laughs> 배고프지 않고. 그러니까 고등학교나 중학교 때 차라리 그 본과 1학년이 됐으면 했을 것 같아. 뭐 학점은 안 나왔을지언정 그렇게 했을 것 같은데 대학교 1학년 때부터는 나는 그러니까 공대 1학년 때부터는 그렇게 못했을 것 같아요. 머리가 좀 굵어지고서는 굳이 그렇게까지 대단한 대단한 곳이에요, 진짜. 아니 그래서 실제로 언론에 안 알려져서 그렇지 자살하고 막 정신병 생기고 이런 애들이 되게 많아요.
음,
예, 우리 학번만 해도 뭐 자살한 사람도 있고요. 그 다음에 공부하다가 갑자기 그 아까 얘기했던 그 강의실 200명 있는 빽빽히 찬 강의실에서 갑자기 원래도 뭐 약간 그런 정신적으로 안 좋은 우울증, 조울증이 있었다 그러던데 그 경우로 그런 데 노출되니까 정말 제일 앞줄에서 열심히 하다가 갑자기 일어나서 막 욕하면서 아 이런 거 이건 도저히 못 해먹겠어 이러고 나가서 휴학한 여자도 있었어, 우리 학번에는.
어,
근데 진짜 무서운 건 그러면 뭔가 조금 이렇게 뭐 교수님들부터 좀 바뀌던지 아니면 학생들에서 우리 이렇게 경쟁하지 맙시다, 좀 이렇게 자리도 이렇게 좀 정해져서 앉고 뭐 이렇게 이런 얘기가 나올 법도 하잖아.
음,
그냥 걔 어떻게 됐대, 뭐 그냥 정신병이 도져서 했대 그러고 또 똑같은 거에 반복. 바뀌지 않아. 누가 한두 명 죽어도 바뀌지 않아요. 과학고 때도 못 느꼈던 건데 과학고 때는 막 정말 공부 스트레스 받아서 막 자살하고 이런 애도 없었잖아. 뭐 하버드 대학의 공부벌레들에서 뭐 80년대 유명했던 소설 영화 보면은 막 그런 데서 막 삐뚤어져서 자살하고 막 이런, 그걸 저는 서울대 의대 때 봤다니까요. 그리고 이게 또 아까 얘기했듯이 유급당하잖아요. 유급이 그 성적 때문에 두 번인가 세 번 유급당하면 제적이에요.
음,
그러니까 잘려요. 재입학이 안 돼요. 그 어렵게 들어온 서울대 의대를 잘리는 거예요. 그 또 스트레스가 얼마나 심하겠어요. 근데 실제로 한 번 유급당하면 계속 유급당하거든요. 그래서 막 예과 때 되게 친하게 지냈었는데 졸업을 못한 사람도 한 몇 명 있어, 나도.
음,
근데 걔네들은 보통 이제 동기들 사이랑 멀어지죠. 왜냐면 쪽팔리기도 하고 막. 그래서 내가 알기로는 서울대 의대는 모르는데 연대 의대 같은 경우는 그래서 본과 1, 2학년 때는 학점을 안 준대. 그냥 pass or fail 해가지고 그냥, 왜냐면 그런 거에 너무 노출이 돼 있으면 오히려 진짜 경쟁은 이제 임상과 돌면서 그런 거에서 이제 하지, 뭐 과를 뽑을 때 이제 3, 4학년 때만 학점을 A, B, C로 나누지, 대신에 이제 그 패스의 기준이 좀 높긴 한데 그래도 이제 막 pass or fail이지 A, B, C를 안 나눈다 그러더라고.
음, 음, 음. 아,
그런 거에 그 부작용이 계속 생기니까. 그 나는 그런 거 듣고 그게 차라리 나을 수도 있겠다.
그것도 괜찮지.
그러니까
그러니까 본과 1학년 때 배우는 게 임상하고 정말 직접적으로 이제 관련이 있다기보다 이제 시작인데 거기서 이제 가장 심한 경쟁에 노출되니까 거기에 이제 좀 부적응하는 사람들이 많이 나오는 것 같고요.
그렇죠.
힘들죠.
그 너무 좀 지금 생각해봐도 그렇게까지 할 이유도 없고 그렇게 해서 되게 남는 게 뭐 그냥 학점을 갈라야 되는데 갈를 방법이 그거밖에 없으니까 했다는 생각밖에 들지 않아요.
음,
지금 생각해보면 차라리 그렇게 공부를 해서 뭐 정말 의사가 되는데 도움이 될 만한 지식이라든지 이런 걸 얻었다면 차라리 뭐 수긍이라도 갈 텐데 그것도 아니거든, 지금 생각해보면.
음.
이것도 되게 좋은 얘기가 될 수 있겠다. 이게 그러니까 의대 교육제도는 사실 좀 문제가 있어요. 예, 제가 봤을 때는 정말 공부 잘하고 열심히 하는 애들을 모아놔서 걔네들을 1등부터 200등까지 나누려고 하니까 그렇게 하는 거지. 근데 그게 과연 무슨 의미가 있을까? 되게 좀 그래.
구독과 큰 힘이 됩니다.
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.